숨을 크게 들이쉬고 내쉽니다. 크게 들이쉬고 내쉽니다. 자연스럽게 자신의 호흡을 지켜보면서 자연스럽게 숨을 쉬어봅니다. 기분이 어떠신가요?
이렇게 숨을 쉬는 거에 집중을 한다는 건 솔직히 없잖아, 일상생활을 한.
네. 네. 그쵸.
내 숨에 집중하고, 그리고 이걸 집중하니까 카메라 생각을 안 했어요.
이것을 지금 먼저 한 이유는 내 몸을 릴렉스 시키기 위해서 했던 일입니다.
음,
바쁘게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가. 그래서 너무 외부의 잡음들로 내가 채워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진짜 참나를, 참 나의 소리를 듣지 못해요, 잘. 잠깐이라도 이 나의 소리에 집중할 수 있도록 조용히 한번 있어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음,
한 잔 마시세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마실 때도 한번 눈으로 보고 이렇게 냄새도 맡아보고요.
음.
이렇게 소리를 들어보고 귀에 가져가서 이렇게.
오, 이렇게 듣는 거랑 이렇게 듣는 거랑 완전 달라.
그쵸? 천천히 마시는 데 집중해 볼게요. 얼음의 생김새도 좀 이렇게 관찰을 해보고요. 이 커피의 색깔도 한번 보고 합니다. 우리가 항상 무의식으로 살아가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내가 먹는 것들과 내가 듣고 내가 보고 우리는 그걸 잘 인지하지 못하고 살고 있기 때문에 잠깐이라도 일상에서 이렇게 커피 한 잔 마실 때 잠깐이라도 한번 관찰을 해보고 마시면 아주 좋아요.
음, 기분이 좋아요.
그쵸?
네.
그림으로 알아보고 싶은 것들이 혹시 있나요? 어떤 걱정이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어떤 고민이라든지. 그것 중에 하나를 말해주세요.
제가 돈을 궁극적으로 모으는 이유.
이유.
네.
나는 왜 돈을 모으는가? 그러면은 돈에 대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생각들을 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는 시간이에요. 그림을 통해서.
답은 제가 찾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저는 질문만 드릴 거예요.
어, 찾을 수가 있나요?
그거는 알 수 없어요.
찾을 수도 있고 못 찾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내 자신을 잘 알고 있으면 잘 보일 것이고 내 자신을 잘 모르겠으면 모를 거예요.
네. 어,
하지만 괜찮습니다. 그 모르는 것도 모르는 걸 알아차린 거거든요.
어.
네, 돈에 대한 생각을 했더니 이제 누돈 하트가 나왔습니다. <laughs> 첫 번째 작품입니다. 시작해볼까요?
뭐 그리면 되죠? 돈?
아니요.
네. <laughs> 뭘?
<laughs> 돈을 그리신다고요? 쉽게 해볼게요. 돈을 생각했을 때 나의 감정을 표현하는 색깔을 한번 먼저 골라서
아, 색깔. 돈을 생각했을 때.
네, 다 하셨나요?
네.
일단 이렇게 그려주셨는데 처음에 이제 노란색을 선택을 하셨어요. 왜 노란색을 선택을 하셨나요?
돈을 하니까 노란색이 떠올랐어요. 누돈도 그래서 노란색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썸네일을 작업을 하시거든요. 그때 이제 폰트 색깔을 자꾸 노란색으로 하시더라고요.
네.
노란색이 그러면 큰 손님에게는 어떤 느낌이에요?
밝다. 예쁘다.
네.
눈에 잘 띈다.
그 다음에는 이 하늘색을 골랐어요.
네.
하늘색은 왜 고르셨어요?
일단 돈만 그렸는데 약간 허전해서. 근데 생각을 했을 때 맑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저 요즘에 좀 하늘 보는 거에서 되게 힐링하거든요.
네.
그래서 하늘을 그렸고 구름을 그렸어요.
이게 구름이에요?
네.
이 모형 자체가 봤을 때 돈이 떠오르세요?
네.
아니면 무엇이 떠오르세요?
금.
금을 생각하고 그리신 거예요? 아니면 그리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제가 그리고 있는 걸 보니까 약간 금이 쌓인 듯한 그런 그림을 제가 그리고 있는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금괴, 이거 금괴를 다 이렇게 채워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렸어요.
채워야겠다.
네.
여기서 이제 나왔어요. 금괴를 채워야겠다.
네.
어때요? 이 그림을 딱 전체적으로 봤을 때?
좀 행복해요.
봤을 때 행복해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 다 있어요. 금, 하늘, 그리고 맑은.
네. 큰 손님이 돈을 생각했을 때 하는 느낌은 굉장히 지금 좋습니다. 굉장히 밝아요.
음, 음.
희망차고. 근데 저는 이거 보면서 이제 제 말이 정답이 아니에요.
네, 네,
이게 이렇게 쌓고 싶었다고 했어요. 계속 채우시더라고요.
네.
구름도 채워넣고 싶다고 하셨거든요.
맞아요.
나는 자꾸 채우고 싶다.
어.
이게 계속, 이게 제가 해라고 얘기하지 않았으면은 더 계속 하실 것 같더라고요.
아, 음,
근데 큰손님께서는 평소에 어떤 계속 부족하다고 느끼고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돈을 많이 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하시는 걸 좋아하세요.
맞아요. 네.
이걸 선을 떼지 말고 그리라고 했는데 예쁘게 막 이렇게 꾸미고 있더라고요.
네. 음.
처음에 그 룰을 잊었어요. <laughs> 왜냐면 난 예쁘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 그래서 현재의 그 돈을 생각했을 때 느낌은 이랬는데요. 이제 완성을 했으면 저는 날짜를 적어놔요.
음. 저 너무 좋아요. 재밌어요.
<laughs> 바쁘게 돌아다니면서 밖을 보는 것도 물론 좋지만 내 자신을 여행하는 것도 상당히 즐거운 일입니다.
음.
돈을 생각했을 때 내가 들었던 느낌도 이제 써보고 우리가 이야기 나눴던 거를 저는 간략하게 메모를 해놓는 걸 추천드리고 이 그림을 내일 다시 보면 또 다를 수도 있거든요.
음. 네.
느낌이.
음.
안 보였던 게 보일 수도 있고.
네. 이 채워놓는 거가 행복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 건가? 근데 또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통장 잔고 쌓인 걸 보면 그냥 행복하더라고요. 뭔가 안정감을 얻는단 말이에요. 사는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별로 안 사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그림을 그리는 동안은 어땠어요?
네.
온전히 여기에만 좀 있었나요? 아니면 다른 생각들이 좀 떠올랐나요?
전혀 안 떠올랐어요.
이 그림 영상을 추천하는 게 평소에는 아무렇지도 않게 너무 많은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면서 살고 있지만 현실에 있지 못해요.
음. 네.
그런 식으로 이제 그림을 통해서 이제 재밌으니까 집중하게 되거든요, 온전히.
재밌어. 그리고 나 이거 맞는 것 같아요. 맨날 진짜 제가 요즘에 계속 질문하는 게, 넌 돈 왜 모아? 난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나 이건 것 같아요. 며칠 전에 제가 제 자산을 다 모아봤다 했잖아요. 그거 보고 약간 그래도 좀 뭔가 벅찼거든요.
그러면 거기서 생각을 좀 더 확장해 나가면서 나만의 것을 정립하면 좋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채우는 게 좋은 사람인 걸 이제 알았어요.
어, 네.
그러면은 나는 왜 채우는 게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게 또 좋겠죠?
아,
근데 물건을 채우는 것도 좋아요.
네.
돈을 채우는 것도 좋고.
네.
근데 이게 좀 상충된다고 이렇게 안 맞는다고 생각되지 않아요? 물건을 채우려면 돈을 써야 돼서 돈이 없어지거든요.
네. 그래서 전 돈을 그래서 더 벌었던 것 같아요. 이걸 집어주니까 이상한데 그 전에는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했죠.
그쵸?
그 물건도 채운 게 좋으니까 물건을 채우고 돈을 더 채운 거죠.
돈을 제가 이만큼 채웠어요.
네.
그럼 돈으로 우리가 물건을 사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깎여서 없어지는 게 이제 일로 옮겨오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이거는 없죠.
없어지죠. 네.
그래서 이만큼이 남았고 이 물건이 이만큼 됐어요. 밸런스가 맞는 게 좋아요? 아니면 돈이 이만큼 있는 게 좋아요?
밸런스가 맞는 거. 제가 생각했을 때 최소한의 그것만 있고 나머지는 그냥 다 투자를 하거나 제가 좋아하는 물건을 사거나 이러고 싶은데 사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언니 물건 물려받고 나중에 컸었을 때는 아, 나도 내 물건을 사야지 항상 어렸을 때 했었는데 제가 지금 크고 나서도 뭔가 보면 자꾸 뭔가 중고품을 찾고 새로운 거를 사고 싶다는 욕심은 있는데 그게 뭔가 아까운 거예요. 예를 들어서 차 같은 것도 중고를 먼저 보고 이게 그래서 100% 채워지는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새 물건을 옛날에 사고 싶다는 그런 부족 열망 이런 게 있었는데 지금도 어찌됐건 그걸 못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좀 자신만의 약속을 해보는 건 어때요? 내가 너무 생각 없이 막 사고 있잖아요.
음, 음, 음,
있는 거 또 사고. 어쨌든 내가 그 물건을 살 때 어느 정도 큰 애정이 있으면 내가 살 때 좀 생각을 하고 어떤 가치를 담아서 물건을 샀으면 그거는 사실 절대 잊어버릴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너무 필요 없는 것들도 너무 무자비하게 이렇게 사고 있는 것들을 보면서 이제 본인이 이거 찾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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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자꾸 중고를 계속 사게 되고. 근데 중고 사는 게 나쁜 게 아닌데 원래 자신의 욕구는 새 물건을 사고 싶어서 돈도 많이 모으고 나는 내가 갖고 싶은 거를 새 물건을 당당하게 사고 싶었다 였는데 결국 그거 못했잖아요.
음, 음,
잘. 물건을 살 때 좀 인지를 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왜 이 물건을 사는지, 이 물건 살 때 어떤 마음이 들었는지, 그리고 물건을 샀을 때도 어떤 마음이었는지, 그 물건이 내 방에 들어오거나 나한테 이제 어느 자리에 좀 놓여질 거 아니에요. 내가 이거를 가져서 이제 나는 기분이 좋아졌는지.
근데 만약에 이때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네.
그럼 계속 사게 되는데 그래도 괜찮아요?
근데 그런 물건이 몇 개 없을 거예요. 이거 물건을 샀는데 오랫동안 이걸 볼 때마다 행복한 물건이라면 괜찮겠지만 사실 그런 물건은 몇 개 없거든요.
응. 아, 아, 음, 네. 근데 진짜 이전까지는 물건 샀을 때의 기분이라든지 내 손에 들어왔을 때 기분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아, 좋다. 약간 이거로 끝이었던 것 같아요.
내가 채우고 싶은 그 돈에서 깎이는 거, 그거를 감수하고 이제 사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 물건이 나한테 무엇을 해줬는지 조금 생각을 해보면 되게 심플해 보이는데 이걸 할 수 있으면은 인생의 결정을 내리고 나만의 생각이 되게 확고해져요.
음, 네, 네.
나의 인생을 선택하는 것도 이게 하나하나 선택이 내 인생이 되기 때문에.
음, 이렇게 단기간에 정답을 좀 찾은 느낌이었거든요.
그렇죠. 다 본인이 지금 찾아낸 거예요. 알아차린 거예요.
음, 음,
이 안에 있던 거를 자기가 지금 알아차린 것 뿐이거든요. 이 행위를 통해서.
음,
근데 그걸 왜 그동안 못했냐면 너무 외부로 내가 나가 있었기 때문에 내 정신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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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내 참나를 볼 생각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안 가졌던 것 같아요.
그쵸?
그냥 눈앞에 있는 그런 일들을 먼저 해결을 하는데 급해서 막 먼저 했던 것 같고.
보통 근데 그렇게 되거든요.
음,
무의식적으로 살게 되고 그러다 보면 나만의 생각이 흐려지고 지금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저 멋있어 보이니까 저거 괜찮은 것 같아서 따라하게 되고 이렇게 그 사람의 길로 이렇게 갔다가 아닌 것 같은데 이 사람의 길을 갔다 약간 이렇게 되거든요.
음, 음, 어, 어,
그래서 이거를 알게 되면은 삶을 살아갈 때도 자신만의 길이 생겨서 어떤 흔들리는 어떤 외부의 영향이 있어도 그렇게 많이 흔들리지 않아요.
네. 그러려면은 지금처럼 뭔가 의문이 생겼을 때 이렇게 많이 해보는 게 좋은 건가요?
왜 명상을 하냐면은 너무 많은 것들이 우리는 갖고 있어요. 생각도 그렇고. 그 생각들 중에서 진짜 생각을 좀 골라내야 돼요.
음,
근데 그러려면은 조용히 있어야 돼요. 물도 막 이렇게 파도치고 있으면은 물이 파란색인지 맑은 물인지 더러운 물인지 잘 안 보이지만 가만히 물 놔두면은 이렇게 가라앉으면서 깨끗한 물만 위에 남잖아요.
음,
그런 작업을 스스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작업이 진짜 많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이거 지금 돈의 어떤 일부 파트만 한 거잖아요, 지금.
음, 네.
내가 왜 화가 날까? 이 화에 대해서도 한번 보고, 내가 왜 엄마랑 자꾸 싸울까?
음.
내가 왜 상사랑 싸울까? 이런 것들을 계속 해나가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또 다음 챕터가 기대가 됩니다.
숙제를 내드릴게요.
네. 네네네.
돈을 쓰고 싶을 때, 아니면은 소비, 큰 물건을 샀을 때, 아니면 사고 싶을 때, 그러면은 그때 한번 그려보세요.
음,
물건을 생각했을 때 어떤 나의 기분을 떠올리셔도 되고요. 내가 지금 물건 사고 싶을 때 그림을 그려보셔도 돼요. 그리고 그 물건을 가졌을 때는 물론 좋을 수 있거든요. 근데 한 3일, 일주일 지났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한번 메모화해서 보면은, 근데 보통 그런 분들도 많아요.
네.
나 이거 그렸는데 모르겠는데요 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그 모르는 상태를 지금 발견한 거거든요.
네.
나는 지금 나를 모르는 상태예요.
음.
그러면 이 물건에 대해서 그런 이제 감정을 갖고 있는 거라고, 네, 그렇게 볼 수 있거든요.
확고하지 않고 약간 애매한 것. 음,
훈련을 해보는 거예요. 한 번에 이제 바뀔 순 없으니까.
네.
근데 이렇게 좀 훈련을 해보다 보면은 이제 그리지 않아도, 생각해야지 하지 않아도 저절로 내가 돼요.
네. 근데 저 아이패드 사고 싶어졌어요.
<laughs> 근데 저는 아이패드는 강추해요. 왜냐면 우리 하는 일이 있으니까.
어, 네. 아이패드 소비 욕구 <laughs> 촉진 영상 아닌가.
아이패드 광고 들어와라.
네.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도 진짜 이거를 들으면서 직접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나를 얼마나 잘 관찰해보느냐에 따라서 이게 많이 달라질 거예요.
음,
명상을 잘한다는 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사실. 어쨌든 그냥 내 인생에 평화롭게 잘 살면 되거든요. 내 자신 좀 잘 알고 나를 위해서. 그러려면은 온전히 나만을 위해서 쓰는 시간이 있어줘야 되거든요. 살아가면서 온전히 나에게 쓰는 시간이 굉장히 없어요, 우리가.
근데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시간만이라도 조금 빼서 나를 위해서 시간을 써준 것만으로 나에게 가치가 있다는 사람을 스스로 무의식에 심어줄 수 있거든요. 오늘은 이제 시간을 <laughs> 쓰신 거를 축하드리면서
네, 너무 같이 있었습니다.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